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예, 설교 예화를 들다 보면 주로 드는 예화가 제가 사는 얘기인데 오늘은 또 달리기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달리기 한 지 5년이 됐는데 처음에는 혼자 좋아서 했죠. 좋아서 하고 5년 동안 달리기 하다 보니까 여러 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 사실 목사로 살다 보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달리기 하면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달리기 하고 1년이 지났을 쯤이었는데 제가 달리기를 그냥 처음에 혼자서 달렸어요. 처음에 혼자 달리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심영보 목사님이 저보다 훨씬 잘 뛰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심영보 목사님보다 잘 뛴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영보 전사님 보여 봐라 내 이만큼 잘 뛴다 이랬더니 영보 전사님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 맛에 막 달리다가 네, 그렇게 달리기를 했는데 이렇게 재밌게 그래도 혼자 달렸어요. 달리다가 어느 날 저희 아내가 여보 여보 이거 봐봐, 인스타그램에 코로나 시기였거든요. 근데 그 중구청 서울시에서 하는 러닝센터가 있다고 배우러 갈 생각 있냐 그러길래 지원을 해봤습니다. 근데 지원이 돼서 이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 저렇게 요런 사람들하고 처음에 달리기를 같이 했어요. 맨 끝에 삐쩍 마른 분이 코치님인데 이렇게 달리기를 했어요. 이렇게 함께 달리기를 하고 이제 이렇게 좀 배우면서 하니까 기록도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4년이 지났죠. 그래서 4년이 지금 지난 시점에 제가 한 분 한 분 인스타그램 친구들을 찾아봤어요. 뭐 하고 있나 찾아봤더니 달리기 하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지금 달리고 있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면 4년 동안 달리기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그렇게 스쳐 지나간 인연 중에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달리기 하는 분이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 당시에 정말 열심히, 그 당시에 제가 어느 시점에 만났겠죠. 4년 중에. 어느 시점에 만났던 그 시점에는 정말 열심히 뛰고 저보다도 훨씬 열심히 뛰었는데, 그리고 어떤 분은 엄청난 재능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삶이 바빠서 다른 운동을 시작해서 부상을 당해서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더 이상 이 달리기, 러닝이라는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을 정말 어렵지 않게 보게 됐습니다. 작년부터 이 젊은 세대에게 러닝이 엄청난 열풍이 불었다 그러죠. 그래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요. 러닝화 진짜 사기 쉬웠는데 요즘 얼마 전에는 그 30만 원짜리 러닝화가 아침 10시에 파는데 1초 만에 마감돼서 32만 9천 원짜리를 1초 만에 클릭을 해도 막 핸드폰으로 눌러도 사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30만 원인데 막 그리고 러닝화 사려고 줄 서고요. 막 오픈 한 4시 새벽에 가서 줄 서고 이런 일들이 작년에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작년에 10월 달에 러닝크루도, 일신교회 러닝크루도 대회 나갔는데 그때도 대회 접수가 너무 힘들었어요. 대회 접수를 다 같이 하는데 서버가 마비돼 갖고 제가 막 간신히 막 2시간, 3시간 걸려서 한 사람 막 접수 10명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뭐 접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서버가 마비되니까 아무도 못하는 그런 상황도 막 이런 달리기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 달리기 열풍이 오래가지 않을 거다. 러닝은 사실은 쉽게 누구나 뛸 수 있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도 뭐 금방 나가 뛸 수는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누구나 뛸 수 있는 것 같지만 결국 해보면 꾸준함과 성실함의 운동이기에 이 많은 젊은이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 상황에 오래 가지는 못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성경을 보면서 이와 비슷한 상황을 봤기 때문이에요. 우리 25절 함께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자, 수많은 무리예요. 지금 막 러닝 붐이 일어나서 막 그 서버에 몰리고 막 사람들이 마라톤 대회에 몰린 것처럼 예수님이 등장한다 그러니까 막 몰린 거예요. 마치 막 그 요즘 얼마 전에 그 선거 유세하면 사람들이 막 몰린 것처럼 엄청나게 몰렸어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 그냥 엄청 몰렸어요. 예수님이다 그러면 그 사람 얼굴 한번 보려고 막 몰린 거예요. 예수님 등 나왔대 막 난리가 난 겁니다. 예수님 붐이 일어났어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당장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예수, 예수 뭐 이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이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대단한 일을 할 걸로 기대를 했을 거예요. 아, 뭔가 일어나도 일어나겠다. 그리고 자신들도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역사의 현장에 함께하고자 했겠죠. 그런데 그렇게 자신을 따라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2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 그렇게 예수님을 막 환호하면서 예수님, 그냥 예수님만 따르면 슈퍼스타처럼 엄청 몰랐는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한테 대놓고 그러는 거예요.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많이 따라온다 할지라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한번 PPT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에서 미워하다라는 단어가 미세오라는 단어예요. 여기 헬라어 여기 써있죠. 미세오라고 있는데 그 단어가 원뜻은 미워하다, 싫어하다. 그러니까 성경 구절이 미워하다, 싫어하다로 번역이 됐겠죠. 그런데 이 성경을 번역해서 이 뜻을 보면 덜 사랑하다, 덜 중요하게 여기다, 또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다라는 뜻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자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부모, 처자, 형제, 자매, 그리고 자신마저도 예수님보다 우선이 되지 않는 삶, 예수님이 최우선이 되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러닝을 예로 들었으니까 러닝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달리기 아까 말씀드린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조금씩 뛰어봅니다. 나도 달려볼까? 그리고 처음에 엄청난 장벽이 있어요. 근육통이라는 장벽이 있어요. 그 근육통을 만나면 또 무릎도 아픈 것 같고 종아리도 아픈 것 같고 발목도 아픈 것 같고 온 몸이 아픕니다. 처음에 뛰면. 근데 그 장벽을 넘어서면 이제 효과가 나요. 어제 제가 청년부하고 등산을 갔는데 3시간을 등산을 했는데 600칼로리밖에 안 빠진 거예요. 근데 달리기는 1시간 반만 해도 600칼로리를 넘게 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달리기 효율이 좋죠. 러닝 효율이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살도 빠지고 살이 빠지면 어떻게 되죠? 달리기가 쉬워지고, 이게 계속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록도 좋아지고 달리는 거리도 늘어나고, 와, 사람들이 너 달리니까 살도 빠지고 예뻐지고 막 이러면서 칭찬도 듣고 어디 가서 또 달리기도 잘한다는 소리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면 달리기도 기록과 거리에 대한 벽을 만나요. 이 벽을 만나면 그때부터가 진짜 달리기인 거예요. 즐겁게만 달리면 안 돼요. 이때부터는 뭔가 일반인 이상의 노력을 해야 돼요. 빨리 달리기, 빨리 인터벌 훈련이라고 하죠. 빨리 달리기도 하고 언덕도 뛰어야 되고요. 매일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뛰어야 되고, 한 달에 100km, 막 200km, 300km 막 이렇게 뛰어야 한다고. 이렇게 기록을 줄이기 위해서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뭐 황사가 있어도 미세먼지가 있어도 그냥 그렇게 뛰는, 그렇게 뛰어야 기록이 줍니다. 이제부터는 이게 즐거움의 영역이 아니라 노력의 영역으로 들어가죠. 그렇게 생각보다 러닝이 즐거운 운동이 아니라는 것을 경험하면 이제 다른 즐거움을 찾아 떠나간 사람들이 늘어나요. 막 수영이 재밌더라, 크로스핏이 재밌더라, 뭐 다른 재밌는 거 많으니까. 그리고 열심히, 그래도 그거를 극복하고자 열심히 하는데요. 운동은 열심히만 하면 안 되더라고요. 열심히 하면 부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상당해서 떠나는 사람들도 많아요. 예, 장경인대염, 뭐 종아리, 여기 종아리 염증, 뭐 수많은 염증 때문에 이상근 증후군, 수많은 이런 것들 때문에 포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달리기 하면서 한 달에 최소 100km, 뭐 300km, 제 주변에는 1000km까지 뛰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뛰다 보면 이게 이런 사람들을 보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 있어요. 이제는 취미생활이 달리기밖에 없고요. 사람도 안 만나요. 삶의 번잡함이 다 정리가 되고 회사, 달리기, 가족 요 세 개밖에 안 남는 걸 보게 돼요. 정말 술 좋아하던 사람들도 달리기 기록 떨어진다고 술도 안 마시고, 친구들도 시간 아깝다고 안 마시고, 친구 만나면 시간 날아가니까 그 시간에 달리기 하러 가는 거예요. 하루에 10km 뛰어요. 최소 10km 뛰어야 되니까. 그런 분들, 뭐 러닝이 뭐 그렇게 대단하니까 그 정도까지 할까 싶지만 그렇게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그분들은 분명히 기록이 좋아지고 어디 가서 달리기 잘한다는 소리도 듣고 삶에 정말 번잡했던 우선순위들이 정리돼서 정말 정말 단순하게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러닝도 이 정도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하는 제자의 삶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너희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처음에 예수님 믿는 것, 뭐 주일날 교회 한 번만 오면 되겠죠. 예배 한 번만 드리고 집에 가면 뭐 좋게만, 그리고 교회 오면 좋은 말 해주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자녀가 잘 되고 누가 복받고 뭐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 가고 좋은 얘기만 합니다. 재미있어 보이고 즐거워 보이고 또 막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챙겨주고 좋아 보이는데, 근데 그렇게 믿다 보고 못 믿다가 세례도 받고요, 집사님도 되시고요, 또 권사님도 되시고, 그렇게 하나 둘씩 교회를 감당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행복하고 즐겁기만 하십니까? 신앙생활엔 끝이 없잖아요. 하나 주일 예배만 드리면 안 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후 예배도 드려야 되고, 또 수요 예배도, 새벽 예배도, 내 신앙의 완성을 위해서는 새벽 예배로 끝이 납니까? 매일매일 말씀 묵상도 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온전히 드려야 돼요. 정말 진지하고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생각보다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 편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노력도 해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힘들고 쉬고 싶은 상황에 뭔가를 해야 되는 그것들을 마주해야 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때로는 이전에 즐겁게 즐기던 많은 것들을 내려놓기도 해야 하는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족보다 우선이 되기도 해야 하고요. 때로는 내 삶의 즐거움보다 우선이 돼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 삶에 즐거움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다면, 와, 예수님 믿으니까 너무 즐거워, 앞으로 나는 즐거움을 위해 예수님 믿을 거야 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다가 즐겁지 않은 순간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믿으니까 생각보다 즐겁지 않은데 다른 즐거운 것으로, 다른 즐거운 것을 찾아 떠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가장 내 삶의 최우선의 자리에 놓고 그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달리기를 하기 위해 그 달리기를 최우선에 놓고 사는 사람들조차도 달리기 때문에 다른 것이 가지치기가 되듯이, 정말 예수님 믿기 위해 예수님을 내 삶의 가장 중심에 내 삶의 주인으로 믿고 산다면 예수님을 믿기 위해 다른 내 삶의 번잡스러운 것들이 가지치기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전에 즐기던 음주 문화도 가지치기 되고, 사람을 만나는 것들도 가지치기 되고, 교회 나오기 위해 가지치기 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가지치기 되고요. 수많은 나의 삶에 주일날 그렇게 즐겁게 여기던 것들, 교회 가지 않고 내 삶에 그렇게 즐거웠던 것들 교회 나가기 위해 가지치기 된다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살다 보니까 어느새 내 삶이 변화되어 내 삶에 수없이 많이 번잡했던 것들이 가지치기 되고 내 삶은 예수님, 가족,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 그것밖에 남지 않는 그런 삶이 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서 정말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삶의 그 어떤 것보다 우선의 자리, 최우선의 자리에 놓여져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기 위해 내 삶에 다른 것들을 결정한다면 필요 없는 것은 내려놓아지는 거죠. 내려놓아지는 거죠. 즐거움이 우선이라면, 뭐 행복이 우선이라면 그것들을 위해 살아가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을 믿기 위해 다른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결정한다면, 그러면 다른 것들은 가지치기가 되겠죠. 그렇지 않다면 지금 당장 내가 예수님을 정말 믿고 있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삶의 여러 문제들이 내 삶에 찾아올 때, 가족의 문제가 찾아올 때, 자녀의 문제가 내 삶에 찾아올 때, 인생의 문제가 찾아올 때, 그 문제들로 인해 결국 너희들은 나를 떠날 수밖에 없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문제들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 나왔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다른 곳으로 갈 거잖아요. 예수님 믿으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대. 와, 그러면 다른 걸 제쳐놓고 예수님 믿으면 안 돼. 해결이 안 되고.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가자. 다른 중요한 것을 위해 예수님 믿었다면 그것을 위해, 그 문제 해결을 위해, 그 중요한 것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떠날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재정의 축복을 위해 예수님을 믿었다면 재정의 축복을 주는 다른 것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옮겨갈 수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 자녀의 잘됨을 위해 예수님을 믿었다면 자녀를 잘되게 해준다면 교회를 얼마든지 떠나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죠.
자, 우리 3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라. 예수님이 내 우선순위에 대고 다른 것들은 내려놓으래요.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를 시험 들게 합니다. 예수님 잘 믿으려면 다 버려야 됩니까? 어떻게 다 버려? <laughs> 그죠? 내 다 버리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이 중에 누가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와, 이 말씀이 어렵습니다. 자, 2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를 누구라고 하냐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래요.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자신의 사명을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사명을 완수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저의 예를 들면 하나님은 저를 부르시고 또 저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일신교회 부목사로 사역하면서 담임 목사님을 도와서 사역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여러 가지 교회 일들을 감당하라고 저를 부르셨어요. 저에게 주일은 그 어떤 날보다 중요한 날이죠. 다른 우선순위에서 절대로 밀려서는 안 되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윤성이 태어나던 날, 그날이 주일이었어요. 주일이었는데 주일 오전 7시 아내 양수가 터졌어요. 그래서 저희 참 감사한 게 담임 목사님은 병원에 가라 그러셨어요. 병원에 가서 그 교회를 신경 쓰지 말고 병원에 가라 그랬는데, 제가 젊은이부 설교 누구 맡길 그 마음이 편해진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병원에 홍제동에 제2여성병원에 아내 내려주고 저는 돌아왔어요. 그래서 일부 예배 사회를 보고 아내한테 연락하니까 아직 괜찮대요. 그러면 청년부 예배까지 해볼게. 그리고 청년부 예배 설교까지 마치고 이제 그때까지는 괜찮아 보여서 병원에 갔어요. 오후 3시가 넘어서 병원에 가니까 이제 유도분만, 저희 아내한테 제가 팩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났어요. 진통이 시작됐니 뭐니 그랬더니 유도분만을 그때 시작한 거래요. 유도분만을 시작했는데 아이가 거꾸로 있어갖고 아무리 돌리려고 해도 돌아서지 않아서 진통 다 하고 제왕절개로 애를 낳았어요. 근데 그때 제가 만약에 가족의 행복이 목표였다면 주일날 언제 아이가 나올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주일을 지켜야 하고 설교해야 하는 목사의 삶을 비관했을 거예요. 아이가 나오는데도 목사는 주일날 일해야 돼. 이 직업이 대체 이 직업에 대한 회의감을 가졌을 거예요. 비극적인 직업이라고 한탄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날 막 일부 예배 드리는데 막 그 마지막, 그때는 제가 사회 봤거든요. 근데 막 마지막 그 찬양하는데 눈물이 나. 그때 은혜였을 거예요, 마지막 찬양. 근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그리고 청년부 설교도 마치고 갔는데 아내가 아직 뭐 분만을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그저 감사했어요. 아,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는구나. 그리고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윤성이가 태어났어요. 저기 지금 뒤에 이제 커갖고 중얼중얼 거리는데, 조리원을 가기 전에 이제 아이가 이제 조리원 병원 퇴원했잖아요. 그리고 목사님께 전화드려서 기도를 받았어요. 그 코로나 시기였는데 사실 4일 된 아이, 그 당시 마스크도 못 씌우잖아요. 그리고 아이를 이렇게 사람한테 노출시킨다는 게 굉장히 저도 큰 두려움이었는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다 태어난 아이니까 기도받자. 그리고 태어난 4일 된 아이, 1월 달이었어요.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 그래도 목사님께 기도받는 게 좋겠다. 그리고 기도받고 조리원으로 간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도 기도받는데 제가 감정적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눈물이 안 날 수 있겠지만 저는 막 눈물이 너무 났어요. 그때 셋째 아이가 이렇게 태어난 지 며칠 코로나 시국에 목사님께 기도받는 게 이렇게 귀한 일이구나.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나서 제가 오늘 설교하다 이 사진 찾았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자, 목사님께 이렇게 세례받은 날인데 <laughs> 목사님께 세례받은 날인데 윤성이가 아마 자다 깨서 울고 있는, 아니 너무 웃겨요. <laughs> 예, 목사님 이렇게 자 건강하게 세례받고, 예, 윤성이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쵸. 나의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전 이런 말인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을 미워하라는 말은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저희 아들 마윤성을 미워해야 됩니까? 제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다른 가족들은 다 내팽개치고 교회 일밖에 몰라야 합니까? 우선순위를 뒤로 한다는 말은 우리가 생각할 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내 가족을 중요하게 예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 가족을 조금 소홀히 여긴다고 생각한다면 내 가족이 망할 것 같고, 내 삶이 망할 것 같고, 내 자녀가 망할 것 같아요. 아내가 분만할 때 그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병원에 있어주지 않으면 큰일 날 것만 같아요. 그런데 아내가 진통이 시작하고 분만을 하는데요, 의사가 저한테 찾아와서 그래요. 제왕절개 동의해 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끝까지 제 욕심으로는 자연분만 하고 싶었어요. 자연분만 안 돼요? 근데 아내가 너무 아파하는데 저는 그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자연분만 할 수 있는데, 한국 병원은 자연분만 할 수 있는데 제왕절개를 유도한다는 그런 말을 들어서 어디서 이 잘못된 정보만 들어갖고 머릿속에 계속 자연분만이요, 자연분만 이 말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순간 아내 얼굴을 보는데 노랗게 떠갖고, 여보 제왕절개 해야 된대. 말귀도 못 알아들어요. 너무 아파갖고. 그 순간 제가 할 수 있는 게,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게 남편이 그 옆에 있어준다 한들 아내가 진통을 시작했는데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게 남편이라는 아주 미약한 존재였어요. 그냥 해줄 수 있는 건 의사 선생님, 네, 빨리 제왕절개 해주세요. 이거밖에 할 줄 아는 게. 그리고 애를 낳는 내내 저는 밖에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나중에 애 얼굴 보여주면 아, 애 태어났구나. 아무것도 전 도움이 되지 못하는 아주 작은 존재였어요. 분만할 때 제가 옆에 있는다 한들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그냥 저는 그 자연분만이냐 제왕절개냐 그것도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는 무지한 남편이었을 뿐이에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저의 인생이, 우리 가족의 인생이, 우리 자녀의 인생이 다 책임져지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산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나의 십자가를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간다면 삶의 모든 결과는 내가 책임지지 못하는 결과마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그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산다면 제가 비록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주일날 목사의 자리를 지켰다고 해도 그래도 하나님 저희 아이 지켜주셨잖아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때로는 내려놓아야 한다 할지라도 그것 이상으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는 우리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아주 작은 윤성이 애 낳을 때 뭐 한번 저거 병원 간 걸로 제가 자랑하듯이 저는 이 정도 믿음입니다 한 것 같지만, 오늘 설교를 준비하며 여러분들에게 말 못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포기하지 못한 마음, 것들이 마음에 너무 걸렸어요. 사실 이 설교를 할 자격이 내가 있을까? 이 설교를 내가 할 자격이 있을까? 자, 그러나 정말 여러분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제자로 부르고 계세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저를 인도해 주셨고요. 목사로 살게 하시고 많은 부분, 많은 부분의 우선순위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살게 해주셨어요. 제가 이만큼이나 제자의 모양새를 하고 살 수 있는 이유는 아이의 분만 앞에서 그래도 제가 이 목사의 자리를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밖에 모르고 저 가족밖에 모르는 마정훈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고 인도하셨기 때문이에요.
이 설교를 마무리하는데 예수님은 여전히 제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드리지 못해서 고민하는 저에게 나타나셔서 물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예수님, 제 우선순위를 정말 제 삶을 적나라하게 아시는 분들이라면 제 설교를 듣고 웃으면 어떡하죠? 라고 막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저에게 내 양을 먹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만 같았어요. 그 양을 먹이라는 말씀이 삶에서 너의 삶에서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내 양을 먹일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것만 같았어요. 그 질문에 저는 대답을 못하겠더라고요. 예수님, 어떤 상황이어도 저는 목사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어떤 상황이어도 사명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어떤 상황이어도 저는 목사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목숨 걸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것 같아요. 예수님 아시잖아요. 저도 그렇게밖에 대답이 안 돼요. 예수님 아시잖아요. 그 말의 숨은 뜻은 예수님이 도와주시면 해볼게요. 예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자신 없이 대답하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여러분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시는 예수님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으십니까? 여전히 자신의 십자가보다 내 삶의 다른 것들이 우선이라서 정말 이 설교에 반은 예수님께 드리고 반은 아직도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주님이 아십니다. 예수님이 우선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우리 삶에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모든 쓸 것 아시는 그 예수님이 내 삶에 먼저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정말 어른들이 그러시잖아요. 애는 애 쓸 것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윤성이는 윤성이 쓸 걸 갖고 알아서 태어나 잘 크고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염려하지 않아도 하늘 아버지께서 저희 셋째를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키워주시더라고요. 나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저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린다면, 그리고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어느새 변해서 삶의 다른 것들은 다 가지치기 되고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때 이 말씀이 여러분들 삶의 간증으로 고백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2장 31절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을 우선으로 사십시오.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 채워지는 은혜를 누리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